안녕하세요. COFFEELABS 정세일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제가 영상을 좀 켰는데요. 오늘은 그 카페에서 많이 사용하시는 타임모어 저울 있잖아요. 오래 사용하다 보면은 무게가 잘 안 맞을 때가 있어요. 그럴 경우에 보통 AS를 맡기시거나 하는데, 타임모어 저울은 해외에서 직구를 좀 많이 하시잖아요. 직구하시는 분들은 AS를 맡기가 좀 어려워서 저울 중량이 안 맞았을 때 세팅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간단하게 준비물은 원래 이제 무게추를 가지고 있으시면은 더 도움이 되는데 보통 무게추 가지고 있지 않으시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빈 물병을 이용해서 20 다음에 100g, 500g 2개, 그 다음에 1kg 이렇게 무게를 좀 준비를 했고요. 정상적인 저울을 이용해서 무게에 맞춰서 준비를 해주시면은 0점을 세팅하는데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이렇게 준비를 하시고 세팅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왼쪽 같은 경우는 정상적인 무게를 잴 수 있는 저울이고요. 지금 오른쪽 저울 경우는 지금 정상적이지 않아요. 보시면은 보통 스탬플러가 148g, 2g 이 정도 되는데 오른쪽 저울로 재보시면은 19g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말도 안 되는 무게가 이렇게 재질 때가 있거든요. 이게 타임모어가 쓰다 보면은 무게가 안 맞는 오류가 많이 발생을 해요. 그래서 버리시거나 할 텐데 오늘 영상 보시면서 세팅 한번 같이 해보시면은 버리지 않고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세팅하는 법을 좀 같이 알려드릴게요. 전원을 일단 끄시고요. 전원을 이렇게 켜신 다음에 오른쪽 버튼을 누른 채로 전원 버튼을, 원래는 6번인데 지금 2번 정도 눌러도 세팅 모드에 들어가네요. 세팅 모드에 들어간 상태에서 100g이 표시가 나오면 100g을 올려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500g 표시가 나왔을 때는 500g 물병을 올려주시면 되고요. 1500을 올려라 라고 표시가 나오면 1500을 이렇게 올려주시면 돼요. 1500의 세팅까지 끝나면은 F1 이렇게 빵빵 이렇게 나오잖아요. 시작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20g짜리 물병을 올려주시면 F2로 넘어가고요. F2가 나오면 500g짜리 물병을 올려주시고요. F3가 넘어가면 500g짜리 물병을 오른쪽으로 옮겨서 올려주시고, F4가 나오면 왼쪽으로 물병을 옮겨주시고, 5가 나오면 위쪽으로 물병을 올려주시고, F6가 나오면 아래쪽으로 물병 옮겨서 올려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F7이 나오면 2000g이 필요하거든요. 그러면은 500g짜리 두 개하고 1kg짜리 이렇게 해서 2000g을 세팅을 하시면은 엔드가 나오면은 종료 버튼을 꾹 눌러주시면은 이제 세팅이 완료된 거예요. 다시 전원을 켜서 정상적으로 세팅이 완료됐는지 확인해 볼게요. 지금 이제 500g짜리 물병이잖아요. 물병을 재면은 500g 중량이 측정이 되고요. 1kg 물병을 올려주시면은 1kg에서 조금 모자라기는 하는데 이렇게 중량이 측정되고, 그 다음에 100g짜리 물병을 올려주시면 그램 측정이 돼서 그람수가 전혀 이렇게 맞지 않는 저울을 다시 세팅할 때 이런 식으로 하면 되니까 이 영상 보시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COFFEELABS 정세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